네, 우리가 지난주일부터 대림절을 맞이해서 그동안 우리가 늘 살펴보던 누가복음 본문이 아니라 이제 대림절 본문, 교회력에 따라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이번 주에는 사실 이제 빌립보서 본문을 원래 하기로 돼 있었습니다. 교회력에 따라서 빌립보서 본문인데 이게 바울이 빌립보 교인에게 되게 축복하는 인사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축복하고 막 이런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 설교문이 써지지가 않았습니다. 다들 이제 주변에서 어젯밤에 다들 막 설교 본문 바꿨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나라의 일이 터지고 나니까 생각이 그쪽으로 전환되다 보니까 그래서 주위에 다들 그러는데 나는 그럴 필요 있나 싶었는데 축복의 내용을 이게 잘 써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교회력에 있는 다른 본문, 구약 본문으로 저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구약의 말라기가 되겠습니다. 구약의 말라기는 이제 가장 마지막 책입니다. 구약을 마무리하는 내용이고 구약의 마지막 책인데 실상은 구약의 마무리보다는 신약을 예고하는 책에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넷플릭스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시즌 1이 끝날 때 시즌 1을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시즌 2가 있을 것 같은 어떤 암시하면서 끝내듯이 말라기도 사실 그런 내용입니다. 구약을 끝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신약을 예고하면서 끝내는 책이 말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의 뜻은 나의 사자, 나의 특사, 나의 메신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3장 1절의 나의 특사가 말라기라는 이름인데요. 이게 선지자 본명은 아닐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게 나의 특사라는 이름이 사실 너무나 무거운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특사를 보낼 수 있는 사람은 최소한 왕이나 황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본인이 나의 특사라고 이름을 그렇게 붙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 성서학자들은 원래 이름이 말라기가 아니라 말라기야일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특사가 원래 이름일 것이다. 근데 말라기야에서 야가 탈락이 되어서 말라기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말라기의 시대적 배경은 성경 본문에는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측을 해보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페르시아의 식민지 시대에 쓰여졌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말라기의 주된 내용 중에 하나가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와 제사장이 변질되었음을 지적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따라서 성전이 재건된 후에 당연히 쓰여졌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성전이 재건되자마자 제사가 변질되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재건되고 나서 한참 뒤에 쓰여졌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또한 말라기에서 총독을 언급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총독을 언급하기 때문에 이때는 페르시아 식민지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페르시아가 건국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허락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온 다음에 귀향한 백성들이 그곳에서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완공될 때 하나님께 감사의 감격의 제사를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느헤미야까지, 에스라 느헤미야까지이고 선지서는 학개 스가랴까지가 여기까지가 볼 수 있는데, 말라기는 그 감격의 순간이 한참 지난 후에 역사가 한참 흐른 후에 쓰여진 책이라고 보여집니다. 성전이 처음 건축된 때는 정말로 하나님께 감격과 감사의 제사를 드렸는데, 그 후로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니까, 역사가 어느 정도 흐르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달라지는 첫 번째 이유는 실망감 때문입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성전을 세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독려하면서 뭐라고 주장했냐면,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이유가 뭐냐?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성전이 지어지고 여호와의 영광이 회복되게 만들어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학개서 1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많이 거두기를 바랐으나 얼마 거두지 못했고, 너희가 집으로 거두어 드렸으나 내가 그것을 흩어버렸다. 그 까닭이 무엇이냐? 나의 집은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너희는 저마다 제 집 일에만 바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 때문에 하늘은 이슬이 그치고 땅은 소출이 그쳤다. 이렇게 학개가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삶이, 고향으로 돌아온 이들의 삶이 어렵고 피폐한 이유가 뭐냐? 성전을 짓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예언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독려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그 성전 앞에서 감격의 제사를 드리고 매일매일 제사를 지켰습니다.
그러면 잘 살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성전을 세웠는데, 그렇게 매일매일 제사를 지켰는데 한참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보니까 삶이 나아졌느냐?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실망감이 닥쳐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쓰여진 책이 말라기입니다. 이번 주 주중에 숭실대 철학과 4학년 학생하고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숭실대 학생에게 질문했습니다. 대체 저번 대선 때 20대 남자들은 대체 왜 그 사람을 뽑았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대답을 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탄핵을 했는데 우리의 삶은 바뀐 게 없더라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박근혜가 물러가고 문재인 정권이 탄생했는데 우리의 삶은 여전히 힘들더라, 바뀐 게 없더라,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대체 왜 바뀐 게 없느냐? 그때만 하더라도 20대는 88만 원 세대로 불리던 시대였다. 일주일에 52시간 일을 해도 88만 원밖에 못 벌던 시대가 그때였다. 지금은 알바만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았느냐. 그 다 최저임금을 올렸기 때문인 건데 대체 왜 뭐가 바뀐 게 없느냐라고 반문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우리는 항상 빠르고 즉각적인 변화를 원합니다. 뭔가의 하나의 계기가 되면 우리의 삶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대부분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은 거죠. 성전이 세워졌다고 해서 식민지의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의 인생이 드라마틱하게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민중들의 삶은 십자가 전과 후가 바뀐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나중에 주후에 50년이 지나서 유대 독립을 꿈꾸다가 로마에 짓밟혀서 있는 성전마저 파괴되고 말았던 거죠. 우리는 탄핵이 이루어지면, 대통령이 바뀌면 우리의 삶이 정말 잘 살게 될 것이다, 인생이 바뀔 것이다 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거죠. 여전히 우리의 삶은 힘들고 앞으로도 힘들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천천히 흐르고 하나님도 느리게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닫히는 것은 순간이지만 치유되는 것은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실망감으로 살아가던 이 말라기 시대 유대인들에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인식의 변화가 또 하나 생겨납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남유다의 민족국가로 있을 때는 여호와의 성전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우리 민족이 최고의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의 왕국, 솔로몬의 왕국이 최고의 왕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잡혀가고 바벨론의 화려한 문명을 보고 페르시아의 식민지를 겪고 그러면서 국제사회에 눈을 뜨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뭘 깨달았느냐? 그동안 우리가 너무 우물 안의 개구리였구나 라는 인식을 이 사람들이 깨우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더 이상 유대 민족에만 머물지 않고 유대 민족으로만 살지 않고 국제사회의 일원이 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도한 것이 뭐냐면 국제결혼입니다. 국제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유대인, 근데 이게 국제결혼을 그냥 결혼을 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래 있던 조강지처를 버리고 이혼하고 이방인 아내와 결혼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 아내를 버리고 타민족 국가와 결혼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말라기는 이러한 시대에 쓰여진 책입니다. 우리가 말라기 3장 1절에서 3절을 읽었는데 4절을 읽었는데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앞에 말라기 1장, 2장이 무슨 내용으로 쓰여졌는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말라기 시대의 시대적 배경을 보면서 말라기는 1장과 2장의 두 개의 문제를 지적하거든요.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여호와께 드리는 제사가 변질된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왜 하나님께 눈 멀고 병든 짐승을 제사로 바치고 있느냐? 니네가 니네 총독한테 이거 바쳐봐라. 이 총독한테 바치면 총독이 가만히 있겠느냐? 총독도 안 받는 것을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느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삶이 너무나 어렵거든요. 경제 상황이 너무나 어렵고 피폐해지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에 내야 하는 세금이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당장 내 삶이 힘드니까 여호와께 드리는 것은 뒷전으로 물러나게 된다는 거죠. 이게 먹고 사는 것이 힘들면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어려워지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뒷전으로 물러나기 마련입니다. 최근 들어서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 우리가 플라스틱 협약에 대해서 같이 기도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부결됨으로 끝났습니다. 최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환경 관련 정책들이 퇴보하고 있는데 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의 경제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당장 내가 먹고 살기도 힘든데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질 여유가 없는 거죠. 유럽 국가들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유럽의 당장 천연가스 밸브가 잠기고 에너지 수급이 어려워지니까 이제 친환경 정책은 퇴보하고 대부분 다시 원자력의 의존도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들의 눈이라는 것은 항상 근시안적이다 보니까 당장 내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그를 위해서 더 큰 가치, 더 높은 가치를 놓칠 때가 많다는 거죠. 내 삶이 어렵고 내가 먹고 사는 것이 힘들어지면 우리는 정치에 무감각해집니다. 올바름이라는 가치에 대해서 무관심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정치꾼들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민생경제는 바닥으로 끌어내립니다. 왜냐하면 먹고 사는 게 힘들어야 정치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기 때문에 정치에 무관심해야 자신들이 마음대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경제, 민생 경제를, 서민 경제를 끌어내리는 거죠. 경제가 힘들면 정치에 무관심하게 되고 정치에 무관심하게 되면 경제가 더 힘들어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살림살이가 힘들면 환경 문제에 무감각해지고 그로 인해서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면 사과값도 오르고 전기세도 오르고 더 살림살이가 힘들어지는 악순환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말라기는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더 큰 가치를 놓치는 것이 맞느냐? 내 당장의 경제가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의 나라를 꿈꾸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게 맞느냐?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말라기 1장에서의 지적입니다. 말라기 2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정 문제를 지적하는 거죠. 남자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는데 유대인 아내를 버리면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유대인 아내를 어떻게 버리느냐, 이혼할 구실을 만들기 위해서 아내를 학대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단 앞에는 유대인 아내를 버린 남편들이 제사를 드림과 동시에 그 옆에서는 남편에게 버린 아내들이 똑같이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버림받은 여인들의 눈물과 탄식이 그 제단 앞에 똑같이 적셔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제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국제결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라기 선지자는 뭐라고 지적합니까? 결혼한 아내를 배신하지 말아라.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이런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이렇게 변질시키고 자신의 조강지처를 학대하며 버리면서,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래봤자 하나님은 악인을 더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공의의 하나님은 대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는 거죠. 이게 2장의 가장 마지막 절의 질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3장 1절에서 4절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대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원래 악인들을 더 사랑하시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 말라기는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여기서 나의 특사가 말라기를 의미하는 거죠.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그리고 그가 나의 길을 닦을 것이다. 그리고 이 나의 특사는 말라기를 의미함과 동시에 신약에서는 세례 요한을 예언하는 문구로도 인용이 됩니다. 특사는 어떤 사람일까요? 특사는 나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내 이름으로, 내가 나를 대표하고 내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은 특사가 아닌 거죠. 왕이 특사를 보낼 때 특사는 왕을 대신하는 사람이고 왕의 권위를 갖는 사람이 특사입니다. 본인 뜻이 아니라 왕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 특사가 되는 거죠. 여호와의 특사, 여호와의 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여호와의 뜻을 전하는 사람, 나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사람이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말라기이고 신약에서는 세례 요한이 됩니다. 하나님의 특사가 된 말라기가 무엇이라고 전합니까? 그날이 이르면 그분이 연단하는 불과 같이 이를 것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연단하는 불과 같이 이를 것입니다. 말라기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자신을 정결케 하라는 겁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르면 불로 우리를 연단시킬 건데 그 전에 지금 자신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불로 연단을 받을 때 불순물이 많을수록 더 뜨거운 경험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불순물이 많지 않도록 자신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불로 연단될 준비를 하라는 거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로 세례를 줄 때 회개하고 돌아서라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불 세례를 견딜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이 본문이 왜 대림절 본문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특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날을 기다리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그분의 특사로서 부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러한 말라기와 같이 하나님의 사자로, 하나님의 메신저로 살아가야 하는 이들입니다. 말라기가 살아가는 그때의 시대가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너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서민 경제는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악인들을 향한 심판은 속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라기는 이러한 시대에 여호와의 사자가 되어서 그 나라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공평과 정의가 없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선포합니다. 이러한 말라기처럼 우리도 지금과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특사로서, 하나님의 메신저로서의 삶을 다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내일을 바라보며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